네, LG올뉴트롬 건조기 먼지털기편입니다. 저는 수건만 이렇게 돌렸는데요. 먼지가 엄청 많이 꼈죠. 그리고 제가 이게 돌린 수건이 건조기를 처음 돌리는 수건들이에요. 그래서 기존에도 그 수건들에서 먼지가 많이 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더 많이 쌓인 것 같고요. 네, 저는 이 먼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털어야 되나 한번 알아봤더니 이렇게 그냥 먼지를 잡고 떼면 되더라고요. 이 부분은 되게 편리했어요. 네, 이렇게 한 겹 한 겹 이렇게 떼서 버리면 됩니다. 네, 굳이 이거는 화장실에서 안 해도 되고요. 바로 건조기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깔끔하게 청소를 하려면 이렇게 먼지를 떼고 그리고 물로 한번 씻어줘야.